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신규 업데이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도병기 그리고 켄타나이트 출시가 예고되어 있었죠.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것들 스킬은 인게임에서 상세하게 다시 살펴보는 걸로 하고, 자, 일단은 이렇게 조합으로 물 마도병기랑 이제 풍 켄타나이트가 일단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몇몇 이제 신규 상품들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합 재료들 쉽게 구할 수 있도록 추가가 되었는데, 이 물 카우걸이 길드 포인트로 조각을 구매해서 랜덤 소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 속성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좀 뭔가 피드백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길드 포인트로 물카우걸을 뽑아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길드 포인트가 좀 많이 소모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신규 몬스터 특별 소환이 추가되었습니다. 요걸 체크하고 뽑으시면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이제 신규 캐릭터를 뽑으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거 눌러보시면 이제 상세 확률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모의 전투 추가되었기 때문에 보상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부 몬스터 그래픽 리뉴얼이 진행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매번 업데이트마다 조금씩 되고 있는 내용들인데, 미미, 고스트, 워베어, 가시지오크, 골렘, 마법검사, 발키리, 해왕 이렇게 좀 오래된 캐릭터들 먼저 조금씩 리뉴얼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마법검사, 발키리, 해왕이 또 리뉴얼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특히나 불 마법검사는 우리가 던전에서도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러면 모션 속도나 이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좀 의외였는데, 자, 주술회전 콜라보 몬스터에 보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사실 콜라보 몬스터들 중에 보이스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사실 주술회전 같은 경우에는 뭐 요이키 텐카이나 좀 자주 우리가 애니메이션에서 듣던 명대사들 이런 것들 좀 아쉽다 이런 의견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게 추가가 되면서 좀 인게임에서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아마도 이제 뭐 영역전개 이런 것들 추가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풍인드라 좀 밸런스 조정이 조금 있네요. 그 전에 이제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엄청나게 상향이 됐었죠. 근데 이게 약간 버그성인지 몰라도 엄청나게 강력했다가 hotfix로 인해서 다시 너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제 뭐 데빌몬을 썼거나 키우는데 좀 재화가 들어가신 분들이 좀 불만이 많은 그런 상황인데, 그것에 대한 다른 이야기는 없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타수 조정이나 이런 걸 통해서 밸런스 패치가 조금 있네요. 이 내용은 인게임에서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타수가 다시 이제 2타가 되었고, 그 대신 패시브 피해량이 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비정상적인 오주도 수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점령전 토너먼트 특수규칙 이제 미리 체험을 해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점령전 토너먼트 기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1월 3일부터 11월 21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점령전은 이제 10월 31일에 이제 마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기타 개선 사항도 있다고 하네요. 몇몇 컨텐츠에 알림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소셜 포인트 우편 만료 임박은 제외가 된다.
그 외에도 뭐 일부 아이템 이제 썸네일 터치하면 상세 정보 볼 수 있도록 팝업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신규 형변 뭐 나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죠. 이제 형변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이제 오류 수정도 있다고 하네요. 챌린지 배틀이 새로 나오면서 몇 가지 생긴 오류들 이런 것들 이제 수정이 된다고 하고, 그 외에도 몇 가지 오류들 이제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를 좀 정리해보면 이제 신규 캐릭터 추가되었다. 요게 가장 큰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특별 소환 있고, 이제 조합 추가되었고, 그리고 이제 주술회전 콜라보 캐릭터 보이스 추가되었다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신비 보너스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10장을 사용하면 한 장은 보너스로 주기 때문에 소환서 모아두셨던 분들은 이번에 신규 캐릭터 뽑으면서 한번 소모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 몬스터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몬스터를 소환할 때마다 포인트가 쌓이고요. 그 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다양한 보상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신규 몬스터 켄타나이트 소환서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3속성 중에 한 마리 또 소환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신규 몬스터를 이제 조합하거나 키웠을 때 이렇게 또 신비 보상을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참에 이제 신규 조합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물카우걸이 조금 벽이죠. 물카우걸 때문에 길드 포인트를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신규 몬스터들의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켄타나이트 불속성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성하면 리더 스킬 있네요. 이제 속성 치명타 확률. 자, 다른 애들도 전부 이제 속성 치명타 확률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뭐 불 켄타나이트 같은 경우에 불속성 치명타 확률 30%나 돼서 이거는 레이드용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요거 이제 불속성 치명 리더가 나름 귀해서 초반에 우리가 뭐 불 high elemental 이런 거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23%인데 이게 30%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1번 스킬 50% 기절, 그리고 2번 스킬 자, 25% 증가가 있네요. 그래서 75% 확률로 낙인, 그리고 45% 확률로 속도 감소인데 3번 공격을 하기 때문에 낙인은 거의 들어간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75% 3번이면, 그리고 속감도 45% 3번이면 나쁘지 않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쿨 타임은 3턴이고요. 자, 그리고 3번 스킬, 자, 패시브인데요. 자, 내 턴에 적을 공격할 때 공격 속도 차이에 비례해서 방어력을 무시한 피해를 준다. 그리고 내 공격 속도를 1턴간 증가시킨다. 자, 이러면 먼저 속업을 받은 상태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속업 상태로 공격하기 때문에 속비례에서 이제 방무딜이 꽤 높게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에 보면 속감도 있죠? 그래서 1타에서 속감이 들어가면 2, 3타는 방어 무시 데미지가 더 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꽤 좋은 데미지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데미지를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속증이랑 속감이 둘 다 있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이제 방무댐을 좀 많이 비율이 높다면 꽤 괜찮은 딜러가 될 것 같아요. 딜이 괜찮다면 뭐 점령전 단일 딜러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리더 때문에 뭐 레이드, 뭐 그냥 리더 셔틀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물속성. 자, 리더 똑같고요. 1번 스킬 50% 기절, 2번 스킬 자, 스작을 하게 되면 자, 100% 확률로 2턴 망각이네요. 자, 쿨은 2쿨밖에 안 됩니다. 스작을 하면 2쿨마다 이제 망각을 2턴짜리 망각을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망각러로 꽤 괜찮아 보입니다. 사실 망각러들이 뭐 브리프 말고는 좀 상시로 망각 걸기가 좀 어렵거든요. 근데 얘는 쿨도 2쿨밖에 안 돼서 꽤 괜찮아 보입니다. 자, 3번 스킬 패시브고요. 다른 아군이 공격을 받으면 25% 확률로 2번 스킬로 반격을 한다. 이러면 사실 공격형이긴 하지만 얘가 있을 때 이제 다른 아군이 공격받을 때마다 망각을 또 부여해줄 수 있는 거라서 어느 정도 좀 튼튼하게 세팅을 해서 어그로 바지도 될 것 같고, 상대가 광역딜이 많을 때 얘를 써서 이제 광역딜을 맞으면 이 반격 확률이 꽤 높겠죠. 그걸 통해서 망각을 부여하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네요. 요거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뭐 풍호공도 쓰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격으로 망각을 넣는다는 신개념 몬스터라 요거는 PVP에서 연구가 좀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풍 켄타나이트. 자, 사전에 공개가 되어 있었죠. 평타 50% 기절, 리더 똑같고요. 자, 그리고 2번 스킬 요것도 이제 불속성이랑 똑같죠. 75% 확률 낙인, 45% 확률 속감을 3번 넣을 수 있고요. 자, 3번 스킬 패시브고요. 자, 적 최대 체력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한다. 그래서 체력이 많은 적한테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뭐 거인 보스 같은 거 이런 거 칠 때 데미지를 좀 많이 늘려볼 수 있고, 자, 보스에게 또 피해량 50% 증가까지 있어서 거던 딜러로 꽤 괜찮지 않을까 일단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사실 뭐 레이드에서도 또 연구가 될 수 있는 게 이게 풍속성 치명타 확률 리더라서 이러면 이제 딜량이 어떤지에 따라서 뭐 거던이나 뭐 물 레이드 이런 데서 좀 연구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빛속성. 자, 평타 동일하고 2번 스킬. 자, 얘도 이제 풍속성, 불속성과 동일하네요. 낙인, 속감. 자, 그리고 3번 스킬. 자, 3턴간 자신에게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키고 이제 방무딜을 넣는다. 자, 쿨 4쿨이고요. 일단은 치확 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 치명타를 70%만 맞춰도 되는데 리더까지 받으면 치확을 40%만 맞추면 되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공격력이나 이제 치피에 몰빵을 해서 극딜을 좀 노려볼 수 있는데 4성에다가 이제 방무딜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면 딜 개수가 꽤 괜찮을 것 같아서 단일 방무딜러로 좀 연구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아레나 공덱이나 점령전 공덱으로 많이 활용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암켄타나이트. 자, 평타 동일하고 2번 스킬 망각이고요. 자, 3번 스킬. 자, 공격 속도 차이에 따라서 피해량이 증가하는 공격으로 광역으로 이제 3회 공격이고요. 자, 각각 속도 감소 그리고 공격 속도 감소가 걸려있다면 지속 피해까지 주는 이런 스킬이네요. 4쿨. 자, 이러면 광역으로 이제 속감을 걸 수 있다. 광역 속감도 일단 좋고, 속감이 걸려있으면 지속 피해 주기 때문에 1타에서 속감이 걸리면 2타 3타에는 지피를 하나씩 걸어줄 수 있겠죠.
광역 GP를 2개 정도까지 걸어줄 수 있다. 만약에 이제 다른 몬스터로 속감을 건다면 이제 GP를 3개까지 걸 수 있겠죠. 일단 이렇게 봐서는 조금 애매해 보이는 게 사실 광역 딜러로 쓰기에는 뭔가 조금 아쉬워 보이는 옵션들이 좀 있고, 그렇다고 또 뭐 GP러로 쓰기에도 좀 애매하죠. 그래서 요거는 딜 개수를 좀 체크해 보고 속업에 공업이 달려있을 때 삼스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 좀 체크해 본 다음에 그게 좀 괜찮다 그러면 이제 광역 딜러로 좀 연구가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딜이 좀 별로다 싶으면 이제 뭐 속감 지피러로 좀 연구가 될 것 같습니다. 나름 이번 스킬에 망각이 있어서 뭐 시험의 탑 쓸 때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좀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스킬 구성 자체는 꽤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마도병기 이제 태생 5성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리더 스킬. 일단은 불속성이 속리더가 있어요. 자, 범용 공속 리더 24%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속리더가 달리면 기본값은 하거든요. 지원형이고, 그 대신 기본속이 좀 느린 편이네요. 99. 자, 100도 안 되기 때문에 기본속은 좀 느리다. 자, 1번 스킬. 자, 약화효과 확률이 20%밖에 증가 안 해서 70% 확률로 빗맞음 발생이고요. 자, 2번 스킬. 자, 광역으로 자, 70% 확률 기절, 약화효과가 걸려있다면 100% 기절이 되네요. 쿨은 3쿨. 3쿨이면 뭐 무난한 것 같고요. 자, 3번 스킬. 자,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받으면 자신에게 걸린 모든 효과를 제거한다. 이거는 약화 효과, 강화 효과 모두 제거하는 거죠. 그리고 2턴간 기계만 남아서 턴을 얻을 때 이제 적에게 2번 스킬을 활용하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기계만 남은 상태에서는 반격 협공이 불가능하고 행불 면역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사망하지 않고요. 효과 끝나면 사망하는 이런 방식이네요. 자, 쿨은 7쿨. 일단은 뭐 속리더로 활용을 하면서 이제 광역 기절을 좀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군 해제러 중에 좀 디버프를 넣을 수 있는 해제러를 쓴다면 아군이 해제하면서 얘가 턴을 받아서 광역 기절을 노리거나 이렇게 플레이가 가능은 한데 기본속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좀 속부담이 조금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얘의 장점은 얘가 죽더라도 요 기계가 남아서 광역 기절을 두 턴간 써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만 봐도 좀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근데 요 기계만 남았다는 게 이게 뭐 타격이 불가능한 상태인지 어떤지 몰라서 이게 기계 상태에서도 죽을 수 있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연습 모드 들어가 보면 옆에가 이제 기계만 남은 상태인 것 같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그냥 2번 스킬이고, 자, 기계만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2번 스킬 자동으로 쓰게 되는, 요거 이제 조정이 불가능한 거죠. 근데 요 상태에서 적이 얘를 뭐 피격을 할 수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체력이 있는지 뭐 어떤 상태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얘가 나름 또 재밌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 속리더까지 있어서 일단 뭐 뽑아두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각성할 때 치명타 확률 15% 증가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속성 이제 조합이죠. 자, 아군 치왕 리더고요.
자, 평타 빗맞음 70%. 자, 2번 스킬 동일하고요. 광역 기절. 3번 스킬. 자, 광역으로 이제 반각, 이제 100% 반각을 3번 넣기 때문에 반각 확률이 엄청 높죠. 거기다가 이제 약화 효과, 비례 피해가 있고요. 일단 요거 딜 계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 공도 나쁘지 않아서 그냥 광역 딜러로서 데미지가 좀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 뭐 치왕 리더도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뭐 딜러면 쓸 수 있죠. 거기다가 각성 효과로 효과 적중도 있네요. 이러면 효적을 따로 챙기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효적이 어느 정도 있어서 반각도 괜찮게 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광역 딜러로 좀 쓸 것 같아서 딜 개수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각이 좀 비었을 때 반각을 좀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광역 딜러라서 약간 서브 딜러? 반각을 좀 보충해주는 서브 딜러로 연구가 될 수도 있고요. 좀 딜 개수를 체크해 봐야겠습니다. 자, 다음은 풍속성인데 얘는 이제 각성으로 공속을 받네요. 기본 공속이 114로 굉장히 높고 공리더 가지고 있습니다. 자, 1번 스킬 빗맞음이고, 자, 2번 스킬 적을 2회 공격해서 100% 확률로 강화효과 제거하고, 두 번째 공격은 50% 확률로 반각, 그리고 스킬 쿨 타임 1턴 증가. 일단은 해제 반각 쿨밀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 공속이 괜찮잖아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선턴 견제를 할 수가 있는, 그래서 해제 반각 쿨밀, 이게 반각은 50%지만 해제랑 쿨밀은 100%이기 때문에 상대 메인 몬스터를 좀 쿨밀면서 좀 견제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자, 3번 스킬 광역으로 강화 효과를 2턴 감소시키고 약해불을 겁니다. 쿨 4쿨이고요. 일단은 각성 공속인데 광역 해제러입니다. 선턴 해제러죠. 선턴 해제인데 얘 장점은 이제 그냥 강화 효과를 제거하는 게 아니고 감소시킨단 말이에요. 이 턴을 감소시키는데 이 턴 감소는 해제로 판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물화백이 아군 강화 효과가 해제될 때 이제 아군의 게이지를 올려주는 이런 효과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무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후턴 덱들이 이제 물화백으로 이제 역턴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무시할 수 있는 해제러입니다. 그래서 잘만 활용하면 물화백 선픽하는 그런 실레나 조합을 카운터 칠 수 있는 해제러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요것과 비슷한 또 픽이 있었죠. 암푸딩이나 이런 게 있었는데 암푸딩은 이제 기본속이 너무 느려서 쓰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기본속도 빠르기 때문에 꽤 괜찮아 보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3스를 쓸 수도 있고 2스를 쓸 수도 있다는 또 선택지도 있어서 꽤 괜찮아 보이네요. 자, 다음은 이제 빛속성. 자, 얘는 이제 각성 효과로 효과 저항을 얻고요. 체력 리더. 자, 1번 스킬 빗맞음, 2번 스킬. 자, 이제 이것도 이제 해제, 쿨밀, 반각. 3번 스킬 패시브고요. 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감소할 체력에 비례해서 공격 게이지가 우선해서 감소합니다. 그리고 매턴 시작 시야 모든 아군 체력을 15% 회복시킵니다. 자, 이러면 얘가 게이지가 예를 들어서 절반이 있으면 반피가 날아가도 그냥 반피 날아가는 거 대신에 게이지가 50% 깎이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게이지가 뭐 100% 차 있으면 이제 뭐 방무댐 센 거 맞아도 게이지만 깎이고 버티는 거죠. 그래서 공격 게이지를 체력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뭐 쿨도 없고요. 뭐 쿨 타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얘는 죽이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공격 게이지를 계속 채우기만 하면 체력이 그걸로 보충이 되는 거라 특별히 뭐 체력작, 뭐 방어작 이런 걸 높게 하지 않아도 그냥 공속작을 많이 해두면 공속 때문에 게이지가 높아지니까 그거를 체력으로 대신할 수도 있고, 또 턴을 먹을 때마다 아군 체력을 또 회복시켜 주니까 이걸로 이제 힐러도 하면서 자체에 또 버티는 탱킹력도 되는 그런 캐릭터가 될 것 같고, 또 먼저 턴을 잡으면 이번 스킬로 상대 견제도 되니까 물론 이제 기본속이 좀 느려서 턴 잡기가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나름 이제 좀 견제기도 가지고 있어서 이번 5마리 중에는 가장 괜찮아 보입니다. 연구 가치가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눕덱에서 굉장히 좋아할 만한 픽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암속성. 자, 마도병기 각성 효과는 효과 적중이고요. 자, 1번 스킬 동일하고 2번 스킬 이제 광역 기절이죠. 효과 적중을 각성으로 받기 때문에 효적을 좀 적게 챙겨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3번 스킬 패시브네요. 적에게 공격받을 때 받는 피해량이 50% 감소하지만 나에게 걸리는 약화 효과 하나당 받는 피해가 10% 증가합니다. 그리고 내 턴에 공격을 할 때 내 체력이 절반 이하라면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합니다. 일단 아래쪽에는 스킬 한 번 더 사용은 사실 1번 스킬, 2번 스킬밖에 없는데 1번 스킬은 그냥 빗맞음이고요. 2번 스킬은 이제 광역 기절인데 막 그렇게 엄청나 보이진 않거든요. 요거만 봤을 때는. 하지만 이제 위에 있는 받는 피해 50% 감소가 있기 때문에 뭐 첫 턴에 상대가 뭐 방무댐을 꽂거나 뭐 이런 거 해도 잘 버티겠죠. 첫 턴은. 그 대신 이제 약화 효과가 좀 쌓이면 데미지가 좀 증가하긴 하는데 보통 PVP를 할 때 약화 효과가 해봐야 두세 개 정도가 거의 최대라서 그 이상 디버프가 쌓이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디버프가 3개여도 30% 증가해도 그래도 이제 받는 피해가 50% 감소가 기본으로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0%죠. 그래도 기본 댐감이 한 20%에서 50% 정도는 가지고 있는 거라서 좀 버티기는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얘가 단순히 버티는 것만 가지고는 1, 2스가 조금 애매해 보이거든요. 2스가 뭐 쿨이 지금은 이제 3쿨인데 이게 뭐 2쿨이면 몰라도 이렇게만 봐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암탱커 느낌? 그래서 뭐 PVP에서 상대가 뭐 빗딜러를 방덱에 배치했다 그러면 이제 빗딜러 어그로 끌기 위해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거 말고는 좀 애매해 보이네요. 이렇게 마도병기 그리고 이제 켄타나이트 스킬을 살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일단 풍속성은 PVP 좋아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뽑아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빛속성은 당연히 나오면 너무 좋겠죠. 여기저기 쓸 곳이 많아 보이고요. 그리고 불속성도 속리더가 있기 때문에 뽑아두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속성은 뭐 조합이니까 조합으로 한 마리 정도는 만들어 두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켄타나이트도 전체적으로 스킬 구성이 나쁘지 않아서 한 번씩 이제 뽑기를 통해서 뽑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유의할 거는 이제 불속성의 경우에는 요 리더 때문에 리더 셔틀로 쓰는 경우도 혹시나 있을 수 있어서 전부 다 키우지 마시고 한 마리 정도는 혹시 모르니까 4성 상태로 놔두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 내용 살펴보고 신규 캐릭터까지 살펴봤는데 뽑기 이벤트도 있으니까 모두들 이제 뽑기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